창신 이동 사는 최대식입니다. 어, 웃동네, 우리 동네에는 꼭대기인데 주차장난이 아주 굉장히 협소하고 없습니다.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그리고 그 체육시설도 웃동네는 좀 약합니다. 그 웃동네는 그 낙산 어린이집 근처에는 없고요. 제대로. 거기도 좀 제대로 해주시면 참 고맙겠습니다. 그 웃동네에 살아보니까 불편한 점이 주차장난이 제일로 협소하기 때문에 엄청 불편해요. 한번 와서 보시고 웃동네 사는 사람들 심정을 좀 헤아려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창신 이동에서 지금 삼십팔 년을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용실을 운영을 삼십팔 년을 여기서 하고 있고, 저기 이제 이름은 문선자라고 합니다. 주민들의 불만이 도시 재생을 지정만 해놓고 해주는 게 뭐 있냐. 그리고 어떻게 해서 내가 일 호라고 말할 수 있냐. 이렇게 이제 얘기들을 많이 해요. 음. 물론 마중밀 사업비 이백억이 나왔어요. 그리고 앵커 시설하고 뭐 대충 뭐 몇 개 건물 지어놓고 하다가 보니까 지원의 대-, 대상에서는 많이 빠지더라고요. 어차피 선도지역으로 지정을 했으면 뭔가를 보여서 선도 지역답게 그렇게 주민들도 바라고 예산을 좀 필요한 부분만큼은 좀 해달라는 거, 그걸 요구하고 싶거든요. 그걸 바라고 싶고.
창신 이동에서 공장 한 지가 한 사십이 년 됐어요. 오랜 세월을 공장을 해왔습니다. 서울 의봉제 협동조합 박기성입니다. 우리 올해 코로나가 접어들면서요. 저도 사십이 년을 공장을 해오면서 처음으로 삼 개월 동안 공장 문을 닫았었어요. 하여튼 이번, 이번 계기로 해서 어떻게 또 새로운 것이 또 이렇게 발자취가 돼서 우리나라 경제가 또 확 살 수 있게끔, 종로구가 살려면은 봉제가 살아야 돼요. 이쪽에는, 이 동북권에는. 지금도 식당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술집이라든지 이런 데 장사가 안 됩니다. 이게 봉제가 안 되면은 전체가 무너지니까 봉제를 살릴 수 있는 그런 발판을 좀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저 종로구 충신동에 살고 있습니다. 한 삼십오 년을 살고 있습니다. 이 저 주거 환경 개선에 대해서 저희는 바라는 점이 빨리 진행을 됐으면 좋겠고, 지금 현 상황에서는 너무 침체, 정체돼 있어요. 지금 저희 마을을 시급한 점이 하나 있는데 마을버스가 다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그 개선하는 작업을 도로를 조금만 넓히면 마을버스가 진입이 된다고 알고 있는데 이 점에 대해서 적용이 가능하시다면 적용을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성곽에 대해서가 또 규제가 너무 심해서 어, 그 성곽 규제를 좀 풀어주셔가지고 여기 성곽 주변에 사시는 주민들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환경으로 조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혜화동에서 살고 있는 박성만입니다. 우선 동네에서 자영업이나 소상공인들이 하고 있는 자영업자들이 아주 어렵습니다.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부가세를 내고 소득세를 낼 적에 우리가 쓰는 카드 공제 비율을 좀 높여달라는 것입니다. 현재는 낮습니다만은 조금이라도 올려주신다면 그것도 자영업자들한테 큰 혜택이 되리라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혜화동에 한모바라 닭도리탕을 운영하고 있는 서계성입니다. 어, 혜화동의 보행특구나 어린이 전용 공간을 구성하신다 그러는데, 저희가 걷다 보면 불편한 점은 뭐 전신주 같이 이런 걸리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지중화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아이들 센터를 건립하신다 그러는데, 그 건립, 아이들만 놀 수 있는 공간이 아니라 엄마와 아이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잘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숭인 이동에 사는 김판곤입니다. 숭인 이동에 사십 년을 거주하면서 종로구 관문인 신설동역 근처가 굉장히 낙후되어 있습니다. 숭인 이동 역세권 개발을 꼭 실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 많으십니다. 정치 일 번가 종로구 숭인 이동의 천사십구 번지 풍왕칼국수라고 조그마한 소기업을 하고 있는 한성현이라고 합니다. 예, 나이도 이렇게 많고 머리는 허예갖고 먹고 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서 허덕이는데 너무 그냥 기가 막히네요. 이런 사태가 진짜 대한민국에 있다는 건 진짜 참 역사에 없는 일인데, 진짜 코로나 십구 이 사태로 인해서 손실도 많고 영업이 너무 안 되니까 손님이 격감돼 가지고 애로사항이 좀 많습니다. 앞으로 종로구에서 국회의원으로 당선이 되시면은 국회에서 이런 소상공업자들의 작은아마 이 소망을 조금 잘 좀 보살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정말 너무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빨리 이 사태가 끝나고 대한민국이 화이팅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응원합니다. 화이팅! <laughs>
나도 한마디 할래.
뭐 이거 해도 안 그.
와.
안녕하세요. 숭인 이동에 사는 박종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원래는 숭신초등학교가 있었는데 숭신초등학교가 이전을 해서 숭인 이동 아이들이 다 창신초등학, 창신초등학교로 통학을 하고 있는데 저희 숭인 이동 아이들은 그 통학 서비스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 이낙연 후보님께서 당선이 되신다면 숭인 이동 아이들도 통학 서비스가 신설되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익선동에 살고 있는 오이수라고 합니다. 창덕궁에서 묘동 사거리까지 인도가 많이 넓어졌거든요. 근데 넓어져 있는 걸 그대로 방치하다 보니까 서울시에서 주관하고 있는 구왕로 길이 잘 안 되고 있어요. 인도에 보면은 무슨 오토바이나 자전거가 무단 방치돼 가지고 아주 보기가 흉측합니다. 이것을 정비해서 서울 시민 또는 관광객이 앉아서 뭐 음료를 마신다든가 차를 마신다든가 하는 이런 좋은 장소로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종로 삼가에 있는 중심지인데 너무 이게 낙후되어 있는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특히 이제 한옥마을이라든가 이게 아주 굉장히 낙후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화동에 거주하고 비대원 대표 송민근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식당들도 안 되고 여기 공연장도 다 안 되니까 사람들이 몰리지가 않으니까 다들 장사도 안 되고 힘들고 있습니다. 이화동 그 대학로 상권과 저 안전망 확충을 위해서 계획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예, 사단법인 대학로 문화발전위원회 황금면 이사장입니다. 대학로 문화지구를 세계적인 공연예술 문화의 거리로 거듭날 수 있는 방안과 또 열악한 소극장의 환경 개선을 위해 정부, 지자체, 주민, 상인, 예술인들이 함께 소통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지요?
평창동에 사는 백미애입니다. 이쪽에 교통체증이 너무 심각하고요. 그리고 그 출근이나 퇴근 시간에 한 1시간 이상씩 정체가 돼요. 그래서 이쪽 지역에서 가장 좋은 거는 그 신분당선이 나와서 교통체증이 좀 그 감소가 되고 저희들이 출퇴근하는데 문제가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이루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평창동 사는 안정준입니다. 어, 저희 그 평창동 구기동에 이 굉장히 아름다운 그 홍제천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데요. 저희 이 홍제 평창동 지역만 이게 한강으로 바로 이렇게 연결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주말에 가끔 이제 자전거도 타고 저희 아이들하고 이렇게 트레킹도 하는데 항상 이 홍제동까지 좀 내려가야 되는 그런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평창동 구기동 지역에서부터 어, 한강으로 이제 연결될 수 있는 그 연결선을 좀 이어주셨으면 하는 네, 그런 바람이 꼭 좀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종로구 부암동에 살고 있는 서양순입니다. 아, 저희 동네는 지금 현재 유명한 무계원이라든가 윤동주 언덕, 백사실 계곡 이런 데 유명한 명소가 많은데 공용 주차장이 없어서 우리 동네를 찾는 사람들이 아주 불편을 많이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를 가지고 오면은 주말이나 주중에 딱지를 떼는 통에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통인동 십삼 번지 사는 이장근입니다. 집회는 이 시민이 외국인도 많이 출락되어 있는 청와대 주변, 이게 집회는 없어져야 됩니다. 이것이 정당하다면 아주 당연히 들어줘야 되고, 아니라면은 과감하게 척결해야 됩니다. 집회 신고 이건 막 너무 문란해요. 이 부분은 우리가 시정을 해야 됩니다. 정책적으로 시정해야지 너무 남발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은 우리 주민들도 불편할 뿐이 아니라 정책 위반자들도 이건 당연히 시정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종로구 누하동 안성기요. 인왕산 둘레길 너무 좋죠. 우리 같은 노인들도 둘레길로 돌고 나이 젊은 사람들은 정상으로 돌고 너무 쉬는 것도 좋고 또 마음도 아무래도 안정되고 그러니까 가끔 가요. 그런데 해년마다 나도 노인 일자리를 다녔는데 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면접도 못 보고 지금 모이지를 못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코로나가 해 뭐냐 해지되면은 할지 어쩔지 지금 신청은 해놨으니까 뭐 기다려 보고 있어요.
이름은 이종구, 사는 곳은 종로구 누상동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제 광화문 대책의 관계에 대해서는 우선적으로 여기 주민들로 생각했을 때 예, 교통 문제가 처음 우선이 활성화돼야 되고, 그런 문제를 해결한 다음 우리의 그 광화문을 더, 더 빛나게 세계적인 장소로 만들기 위해서 힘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서울시 종로구 교남동 김민용이라고 합니다. 내년 중학교, 대신 중학교 아이들을 받을지 안 받을지 아직 확정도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들이 불안해해요. 그래서 내년 당장 어, 대신중학교 애들을 받는다는 그런 확답을 좀 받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강남 개발을 위해서 열두 개 어, 중고등학교가 강남으로 다 이전을 했어요. 이제 강남 개발이 다 되었는데 그 열두 개 중에 한두 개라도 도심으로 이렇게 회귀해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이 좀 괜찮은 학교에서 어, 다닐 수 있도록 좀 힘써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우리 이낙연 후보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도심형 이렇게 궁궐과 박물관 연계 교육이 된다면 뭐 사립에서 만들고 있는 민사고나 이런 것 이상으로 이렇게 실질적인 체험을 하면서 좋은 학교로 만들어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대신중고가 이번 기회에 어 좋은 사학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만약에 대신중고가 좋은 사학으로 거듭날 그 의지가 없다면 그 공립학교로서 전환을 해서 어 전폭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효자동에 살고 있는 주민입니다. 어, 이낙연 후보의 그 공약 중에 에, 세종대왕 탄신 기념관 건립 공약이 있습니다. 어, 세종대왕은 천삼백구십칠 년에 한양 북부 준수방에서 태어나셨다고 세종실록 총서에는 나와 있습니다만은 그 세종대왕이 나신 곳에 그 세종을 기릴 만한 공간이 없어서 다른 공약도 다 그 중요하고 아주 적절한 공약이지만은 특히 우리 종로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그 세종대왕 탄신 기념관 어, 건립이야말로 아주 중차대한 그런 공약이라고 생각해서 어, 저는 그 이낙연 후보에 큰 박수를 보내는 것입니다.